뭐지 이건? 최고차항으로 안 돼요.
왜?
안 되는 것 같은데요. 돼요?
N차라고 놓고 풀면은 나올 건데.
네.
나온다고요?
F가 주로 기본은 N차라고 놓고 푸는 게 제일 나아. 그게 항등식 나왔을 때가 문제가 발생해.
네, 그렇게 했어요.
왼쪽은 몇 차인데?
N 더하기 2.
아니, 2n차지.
2n 차인데.
왜요?
X의 n승을, X의 n승 자리에, n 자리에 이걸 넣는 거잖아.
네.
그럼 이거 하면은 X의 2n승이지.
옆에 게
는
아니, 나 저거 잘못했어요.
F 플러스 2.
선생님, 제가
n 플러스 2, n은 2.
잘못했어요.
F, 그럼 2차잖아.
2차.
그러면 2n은 n 더하기 2잖아요.
2차인데.
아, 맞네.
N은 2차니까 fx를 2차식으로 놓고 집어넣어서 풀든가. 아니면 식이 몇 개 필요해?
두 개. 아, 세 개.
3개 필요하니까 여기에 x에 뭐 넣어? 0 넣고
네, 그게 더 편할 것 같아요.
0 넣으면은 f0이 얼마?
F0이, F0, 아, 8,
8이지. F0은 8. 그 다음 어떻게 돼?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0이잖아.
마이너스 1,
4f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넣으면 마이너스 8. 따라서 f 마이너스 2는 f0이 8이니까 넘어가면 16이니까 4.
4,
이제 한 개만 더 넣으면 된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을 넣어.
네, 아니요. 아, 0. 아닌데?
F 마이너스 2가 왜 4예요?
0. 마이너스 2가 나왔으니까는 저게 마이너스, 어떻게
얘가 8.
아, 맞네.
해야 되지? 이제 뭘로 해야 되지? 마이너스 2, 0.
여기서
둘 다 썼는데
다 썼는데, 이제 없는데.
그 다음 이제 몰라.
아무거나 넣으면 안 돼요.
왼쪽
아무거나 넣었는데 이제 필요한 게 마이너스 2 넣어. 마이너스 2 넣으면 다 됐지.
마이너스, 네. 0도 다 됐어요.
F3. 뭐 아무거나 넣어야지 뭐.
아, 좋아요.
아, 뭘 넣을까? 마이너스 1 넣을까?
네.
왜냐면 요거라도 0 되면 좀 좋지 않을까 싶었어.
네.
마이너스 1 넣으면 F 마이너스 1은 1, 아이고 마이너스 1, 항등식이 되네.
어?
0.
어쩌다 보니.
이건 아니네.
그냥 1 넣어라, 그냥. 1 넣으면 F3은 1 넣으면 F1 더하기 16이잖아. 괜찮아. 요것도 식 하나, 여기도 하나, 하나 됐으니까.
좋아요.
Fx는 ax제곱 더하기 bx, 그 다음 어떻게 돼?
C.
8.
8.
8.
그 다음이 마이너스 2 넣으면 4니까, 마이너스 2 넣으니까 4a 빼기 2b 더하기 8이 4. 4a 빼기 2b는 마이너스 4. 2a 빼기 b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왔고, 3 넣은 게 9a 3b 더하기 8는 a 더하기 b 더하기 8 더하기 16이니까 8a 더하기
8A.
더하기 2B는 16.
2b는 16, 2a, 4a 더하기 b는 8.
4A 8.
요식 하면
A는 1, B는
a는 1이야?
네.
B는
4, 마이너스 4, 아니 4, 4.
4, 4, 4.
좀 더했네. 그래서 x
그러면 1, 4,
그러면은 1, 4, 8이니까는 더하면은 13.
13 이렇게.
13.
이제 중요한 거는 다항식 나오면 차수다. 이거 잊지 말으라고.